이번 영상에서는 meniscus라고 일컫는 무릎 반월판 연골 손상을 평가하는 McMurray Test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대상자는 bed의 위를 보고 눕습니다. 평가자의 한 손은 대상자의 뒤꿈치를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무릎 내외측의 joint line을 잡아준 후 최대한 무릎 굽힘 시켜줍니다. 이후 무릎에 varus stress를 주며 무릎을 천천히 펴줍니다. 이를 삼 회 반복합니다. 평가자의 한 손은 대상자의 뒤꿈치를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무릎 외측의 joint line에 위치한 후 최대한 무릎 굽힘 시켜줍니다. 이후 무릎에 valgus stress를 주며 무릎을 천천히 펴줍니다. 이를 삼 회 반복합니다.
무릎 반월판 연골 손상을 평가하는 McMurray Test의 양성 반응으로는 clicking 또는 popping sound가 발생하거나 통증과 불편함이 발생하는 경우 내측 반월판 연골 손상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경골을 외회전 시에는 내측에 있는 반월상의 연골 손상이 의심되며, 경골을 내회전 시에는 외측에 있는 반월판의 연골 손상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